암입니다.
예? 아, 암이라고요? 아, 지금 아, 암이라고 그러셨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그렇게 해달라고 말하면 분명히 난 그럴 거요. 맹세해달라고 말하면 울면서 꼭 지킬 거요. 아하, 아, 저기 바람이, 바람, 바람, 바람이 불어온다. 누가, 누가, 누가.
좋았습니다.
그래. 태국서 수고 많이 했어. 어? 벌써 고속도로 이, 이건 다 파악이 됐다고?
예, 이번 그 태국 현장 경험이 도움이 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무슨 그런 인사를 그래. 저 이번에 경부고속도로 도로공사는 말이야, 그동안 우리 세기건설이 쌓아놓은 또 닦아놓은 이것을 총 결집하고 한번 확인하는 시간을 갖는 거야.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회사가 모두가 다 긴장하고 있어. 자네 할 일도 많아.
각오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면 됐어. 저 내일부터 서빙고에 있는 중기공장으로 가.
예? 중기 공장이요?
음.
아니, 지금 <laughs> 중기 공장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래, 거기 가서 일하란 말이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
사장님,
음,
이번에 새로 뽑은 공채 사원들입니다. 모두 기획실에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음, 그래. 이놈들이 일, 이, 삼 등을 했다는 그놈들이구만.
예, 입사 성적이 제일 좋은 친구들로만 뽑았습니다. 뭐더라고 있어? 인사 안 드리고. 응?
임대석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아주 뚝심 있게 생겼구만. 잘해봐.
김국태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 아주 영리하게 생겼어. 어? 머리가 좋겠어.
민대영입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음, 도랑도랑하게 생겼구만. 모두들 아주 좋아. 열심히들 해봐.
그리고 말이야, 저긴 자네들 공채 선배야. 이번에 그 신입사원 연수 때 얘기 많이 들었을 거야. 박대철 과장이라고.
반갑습니다. 박대철입니다.
아, 네. 선배님 얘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아, 태국에서 활약이 대단하셨다면서요?
우리 열심히 일해봅시다.
이번 공채생들한텐 선배님이 우상입니다.
자, 데려가서 일 시키지 않고 뭐래. 가서 뺑뺑이를 돌려야지.
예, 알겠습니다. 모두 따라와.
자네 나 따라와.
네. 예? 사장님, 전 아직 과장입니다.
자, 오늘부터 중기공장 관리부장으로 해.
아니, 사장님, 제가 저 <clears throat> 과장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부장을.
자네 중기에 대해서 잘 모르지?
예, 모릅니다. 현장에서 많이 보긴 봤지만.
모르면서 가라 그러니까 예? 그렇게 대답한 거야?
예, 사장님 명령이지 않습니까?
<laughs> 내가 명령을 하니까 이 회사에서 잘리기 싫으니까 그렇게 대답을 했다 이 말이구만. 태국에서 고생만 하고 돌아왔는데 왜 중기공장으로 보내느냐? 그 이상한 거 아니야? 왜 그랬을까?
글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 알고 싶지 않아? 왜 그걸 모르지?
아, 그러고 보니 알 것도 같습니다. 제가 태국에서 경험한 고속도로 현장은 공사가 아니라 전쟁이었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아, 전쟁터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람보다 장비였었죠. 제가 태국에서 어, 본 고속도로 전쟁은 바로 중기 전쟁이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의 건설업은 그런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일하던 시대에서 장비가 일하는 시대로 바뀔 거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 됐어. 중기가 뭔지 한번 배워봐. 그리고 태국에서처럼 자네식으로 한번 해보란 말이야.
알겠습니다. 곧바로 중기 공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저 가는 김에 일국 부장도 데리고 가.
예? 천일국 부장님을요?
그래.
아니, 천일국 부장님은 저보다 위시고 사장님 아드님 아니십니까? 아, 그런데 저보고 데리고 가라니요?
그놈이 나 때문에 주눅이 들어서 그런지 말이야. 내 밑에서 일을 배우는 건 아주 힘들어해. 그러니까 나이고 누구 아들이고 그런 거 개의치 말고 자네가 좀 붙들고 가르쳐봐. 사람 다루는 법, 또 두둑한 배짱, 또 끈질긴 집념, 이런 것들을 좀 가르쳐주란 말이야. 내가 자네를 믿으니까 이런 부탁을 하는 거야. 자네는 같은 직급으로 부장이지만은 책임은 달라. 자네는 소장급이고 일국이는 부소장급이거든. 잘 가르쳐. 잘 부탁해.
알겠습니다. 저 사장님,
왜 또?
저 저하고 같이 입사한 동기생들은 평사원이거나 기껏해야 대리에 불과합니다. 저는 과장으로서 족합니다. 부장은 좀 지나치걸랑요.
<laughs> 일하는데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다 줄만 하니까 주는 거야. 알았어?
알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한동안 잠잠하시더니 또 왜 이러신다니? 중기공장이 뭐야, 중기공장이?
괜찮아요, 삼촌. 뭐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또 가면 고모부도 계시잖아요.
그래, 좋게 생각해라. 응? 아니, 암만 그래도 그렇지 박대철이 믿지 뭐냐고. 아이고, 명색이 그래도 우리 세기건설을 물려받을 장손이야. 우리 형님 정말 이거 못 말리신다니까.
그만 가시죠.
네, 가보겠습니다.
그래, 좀만 고생하고 있어. 내 무슨 일이 있어도 기획실로 다시 불러오마. 어? 알았지?
일구가 이놈아, 거기다 널 보내는 이 애비 마음이 어떤지 조금이라도 알아차릴 줄 아는 거야? 이번엔 이겨내야 해. 어떻게든지 철저하게 배워와야 된다 이놈아.
동무들, 저기를 통과하면 바로 박정희가 있는 청와대다. 원수의 심장이야. 우린 모가지를 따가지고 돌아가는 거다. 각오는 돼 있겠지.
뭐야? 무장공비? 이봐, 다시 한번 말해봐. 위치는? 저기 숫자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우린 씨아이씨 방첩대다. 산악훈련을 마치고 부대로 복귀하는 중이다. 길을 비켜!
계급과 소속을 대시오. 여긴 청와대 경비구역이요. 군부대 이동은 사전 허가 없인 불가능하오. 신분증 좀 봅시다.
시양 방첩대라고 했잖아.
신분 확인하기 전엔 이것을 통과할 수 없다. 관변 설명을 대.
무장공비입니다. 무장공비가 내려왔습니다.
뭐야? 무장공비?
뭐? 무장공비?
수경사에서 비상 연락이 왔습니다. 지금 무장공비들과 교전 중이라고 합니다.
아니 지금 그게 무슨 말이오? 총소리가 저렇게 가까이서 들리고 있는데 그럼 무장공비들이 서울시내 한복판에 나타나기라도 했다는 겁니까?
아니 자세히 좀 말해보시오. 뭐가 어떻게 된 건지.
침투한 무장공비들이 자문에서 경찰과 교전을 벌이다가 지금 북악산으로 달아났다고 합니다.
아니 자문이면 청와대로 들어오는 효자동 입구가 아니오. 아니 어떻게 공비들이 거기까지 들어왔단 말입니까?
자세한 건 아직 모릅니다. 수경사 삼십 대대 병력이 투입돼서 지금 북악산 일대에서 교전 중이라고 합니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이 청와대 턱밑까지 개들이 들어오도록 몰랐단 말이야! 휴전선에선 뭐라고 있었어? 경비사단은 뭐라고 있었단 말이야!
유럽 쪽에 한번 나가볼 생각입니다.
아, 미국이 안 된다고 하는데 유럽이라고 되는 기가? 솔직히 말해보거라.
<laughs> 뭐 앞길이 막막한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제가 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네가 방향을 잘못 잡은 기다.
예?
미국이 아니라 일본으로 가야 했는 기라.
아, 하지만 아버지 저 뭐 전자산업은 세계에서 미국이 제일 발달하지 않았습니까?
네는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 기가.
예?
네 말대로 미국이 세계 제일인 것은 사실이다. 일본은 미국한테 배워서 지금은 미국을 따라잡고 있어. 그게 그냥 된 줄 아나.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쳤기 때문에 미국의 턱밑까지 따라간 기다. 우리가 미국하고 손을 잡으면 일본처럼 시행착오를 거쳐야 한대. 하지만 일본과 손을 잡으면 그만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기라. 그 문화가 다른 서양 사람들보다는 일본한테 배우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이 말이라. 그리고 철민이 네가 없는 동안 에, 철규를 대한물산 이사로 보냈다.
철규를요?
그 네가 데리고 있으면서 잘 좀 가르쳐 봐라. 그 신문사에서 제법 일을 야물게 했다 가지 않으매 네가 일 좀 맡겨 보거라.
예.
그리고 철승이 말이다. 그 저대로 놔두지 말고 네가 신경 좀 써주거라. 아 그래도 네가 장남 아니가. 그 동생들을 잘 좀 챙겨줘야 되지 않겠나?
예, 알겠습니다, 아버지.
이거는 사장님께서 비료 공장을 짓기 전에 해외로 백만 불을 일반출한 내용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알면 기절을 하시겠구만요.
그건 개인적으로 사용한 것이 아니라 사업을 하다 보면 비자금이 필요해서.
그래도 외화도표 아닙니까? 또 있습니까?
또 이것들은 모직 공장하고 설탕 공장의 탈세 자료들입니다.
예. 기업가들한테 최고의 제약은 탈세 아닙니까? 특히 이 정권에서는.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정도 가지고는 좀 모자랍니다. 확실한 아킬레스건을 잡아야지 한꺼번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예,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거 보게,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생각을 바꿔보는 게 어떻겠나.
예, 저도 생각을 좀 바꿨습니다. 이참에 형님뿐만 아니라 아버지까지도 함께 쉬시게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보게.
이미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겁니다. 그룹의 총수 자리나 제국의 황제 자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제국의 황제 자리가 가만히 앉아있는데 굴러오는 거 보셨습니까? 어차피 형님은 그 황제로부터 영토를 하사받고 임시로 다스리는 영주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그 황제는 지금 발톱이 빠져버린 호랑이.
발톱이 빠진 게 아니라 감추고 있는 걸세. 그걸 왜 몰라?
아닙니다. 박 대통령이 있는 한 아버지는 절대 기업을 못하십니다. 절대로.
그만 들어오시죠. 이러다 누가 듣기라도 하면은.
지금 바깥이 몹시 시끄럽습니다. 무장공비 사건 말입니다. 사람들 관심이 그쪽으로 몰려있을 때 이를 빨리 해치워버려야 합니다. 빨리.
예, 알겠습니다.
뭐라고 그래?
지금은 비상사태라 아무도 바꿀 수가 없다는데요. 청와대가 완전히 벌집 건드려 놓은 모양 같습니다.
왜 안 그렇겠어?
이러다 혹시 전쟁 나는 거 아닐까요? 박 대통령 성격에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요.
그럴 만한 성격이시지. 그나저나 이거 공사를 며칠 앞두고 이게 무슨 일인가 글쎄.
사태가 이런데 공사를 하긴 할까요?
아, 그럼 그깟 공비 몇 명 내려왔다고 공사를 안 해? 하여간 연락 올 때까지 기다리긴 기다려야 되는데 작업 준비 상황이나 다시 한번 점검해봐.
딴 건 문제가 아닌데 역시 장비가 큰 문제 같습니다. 국내에 있는 장비래봤자 일제 때부터 쓰던 그 낡고 구식이라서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 폐품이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차강까지 얻어와서 최신 장비를 들여오는 거 아니겠어? 그나저나 장비 참 언제 온대?
주문을 해놨으니까 공사 시작하면 바로 들어올 겁니다.
하여간 이번에 참여하는 공사, 이 회사들이 모두 우리를 포함해서 열여섯 군데란 말이야. 이게 다 한다 하는 국내 건설업체인데 모두 공사를 나눠서 맡았어.
입찰이고 뭐고 형식만 갖추고 이 수의계약으로 다 쪼개준 거 아니겠습니까? 다들 이번 공사의 경쟁이 치열할 겁니다.
그 회사들도 모두 새로운 장비를 들여오고, 그러니까 모든 조건이 다 똑같아질 거란 말이지. 다른 회사보다 좀 낫다고 인정받을 때는 이게 공사가 빨리 끝나는 일이란 말이야. 그렇다면 하여간 저 중기공장에 연락해서 좀 더 준비를 착실하게 하고 있으라고 그래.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예, 이번에 그 장비 관리 대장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아, 여기는 중기 어, 카드 양식이고요. 그리고 어, 중기 배치장 장비 기술 검사표. 아, 태국에 있을 때 미국 감독관들한테 배운 겁니다.
그동안 밤새 공장 안을 쑤시고 다니더니 이걸 만들어라 그런 거야? 이딴 거 필요 없어. 기계 일은 종이가 하는 게 아니라 연장하고 기술로 하는 거야. 뭘 알고나 떠들어야지.
대가리에 먹물든 것들이 하는 짓이 다 그렇지 뭐.
드릴 말씀이 또 있습니다. 제가 이번에 장비 관리 책임자로서 문제점을 요 며칠 동안 파악한 게 있습니다.
아니 저기 박 부장.
문제? 이 친구 이거 큰일 날 친구구만. 아, 문제는 무슨 문제가 있다는 거야? 지금까지 자네가 없어도 잘 굴러가던 공장이야. 갑자기 없던 문제가 왜 생겨?
아, 저, 상무님 흥분하지 마시고 우선 제 말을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아, 현장에서 쓰는 장비와 부품 용어가 전부 일본 말입니다. 이걸 아, 미국식으로 통일을 시켜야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지금 뭐라고 시부렁대고 있는 기야? 뭐 미국식?
예, 미국식이요. 이미 말씀을 드렸듯이 새로 들여오는 장비들은 모두가 미국 장비들입니다. 우리가 기술을 익히고자 한다면, 그리고 필요한 부품을 신청하고자 한다면 일본식 용어가 아니라 미국식 용어를 써야 아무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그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네요. 예. 저 박 부장, 근데 저 말이죠. 예, 갑자기 박 부장 그러면 이분들이 좀 곤란할 테니까 그 천, 천천히 합시다. 천, 천천히.
벗어. 당신 저 창고에 가서 대우 한번 가져와 보이소. 어이, 사장 아드님이요. 대우라는 게 뭔지 알아요? 알면 가서 한번 가져와 보소.
아, 저 대우, 아, 그게 저, 그게 뭐죠, 그게?
크기 또 모르면서 무슨 잔소리가 많노? 당신 박 부장이라 했어. 당장 현장에 한번 나가보소. 얼마나 쎄빠지게 돌아가는지 가서 보면 알기요. 그런데 뭐 미국식, 영어 그런 거 배울 시간 있으면 기름칠을 한 번 더 하겠어. 당신 보도나 또 쫄 줄 알아요? 이 대단 사장은 뭐 한다고 이, 이, 이런 것들을 이어 보내가지고 부장, 소장, 피레미 같은 것들이 와가지고 햇소리 말고 사무실에 처박혀 계시이소.
저 장반장님, 제가 나이는 어려도 상급자입니다. 앞으로 그런 식으로 계속 말씀하시면 징계위원회 회부하겠습니다.
뭐, 뭐? 지, 지, 징계위원회? 하하, 참나, 이거. 마음대로 하소, 마음대로. 징계위원회 좋아하네. 아니, 근데 이 어디다 대고 공갈이고?
드릴 말씀이 또 있습니다. 저희 공장 옆에 있는 레미콘 공장 얘기입니다. 그 레미콘 공장에서 날아오는 먼지가 상당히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 분진이 장비를 수리하는 데 대단히 큰 지장을 주는 것으로 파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왜 아무런 대책을 세우지 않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 레미콘 공장은 우리 세기건설의 자재를 납품해주는 회사야. 우리한테는 아주 중요한 거래업체라고.
그거하고 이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저쪽 공장에서 날아오는 먼지 때문에 장비 수리하는 데 지장이 있다면 저쪽 공장에 분진 방지 시설을 요청해도 되는 문제 아닙니까?
책상에서 이 펜대만 굴리다 온 친구라 뭘 몰라도 이 한, 한참 모르는구만.
아니 저기 저 박 부장, 그 회사는 내가 좀 아는데요. 우리가 그 회사에 공급받는 이 레미콘 물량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근데 만약에 서로 감정이 상해서 그쪽에서 레미콘 공급을 안 하면 당장 당장 저 중단될 그 현장이 지금 하- 한두 곳이 아니에요.
이 대우가 뭔 줄을 아나? 회사가 우에 돌아가는 줄 아나? 참내 이 가관이다, 가관.
사모님, 저 오늘 제가 건의한 내용 그리고 장비 보고서는 꼭 한번 살펴주십시오. 물론 제가 현장 경험 없습니다. 그리고 장비에 대해서 모릅니다. 그렇지만 꼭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봐, 음. 진짜 문제가 뭔 줄 알아? 일국 부장이나 자네가 여기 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거야. 공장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은 자네 같은 관리직이 아니라 기술자들이야. 공장에서 기술자가 법이고 왕이야. 그리고 여긴 사장님하고 이십 년이 넘게 기름밥을 먹은 기술자들이 한둘이 아니야. 그 사람들이 자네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새파란 신참말을 들을 것 같아? 그 괜히 설쳐대서 공장을 아사리판으로 만들지 말고 조용히 있다 가라고. 알았어? 에헤, 참 어디 말이 터야지 말이. 에이.
상태가 지난번보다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불안감이나 초조감, 그러다 억제할 수 없는 분노가 치밀기도 하시죠. 이대로 계속 키우면 위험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고 되도록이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도록 하세요. 약물 치료를 계속하는 것도 좋지만 어디 바닷가나 공기 좋은 곳에서 요양을 해보세요. 우울증을 치료하는 데는 자연만큼 좋은 약이 없습니다.
요양이라고? 다 버리고 떠나야 한단 말이지. 요양. 그래. 바다가 보고 싶다. 바다가.
자, 어디 보자. 아이고, 이뻐라. <laughs>
어머니, 쌍화차 좀 주세요.
어,
네, 형님은요?
어, 방에 있는 모양이다. 나와서 같이 마시자고 해라.
네, 어머니.
우리 은하 요새 공부 잘 돼? 네. <laughs> 그래.
형님! 무슨 일이에요? 왜 이러세요? 정신 차리세요, 형님! 형님!
애미야, 아니 이게 무슨 일이라니? 어? 애미야, 정신 차려라. 어? 아, 내 말 들리냐? 정신 차려, 애미야. 어? 애미야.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어떡해요?
아무래도 얘가 단단히 탈이 난 모양이다. 안 되겠다. 어서 병원에 연락해서 앰뷸런스 불러라, 어서.
예, 예, 어머니.
애미야, 정신 차려라. 어? 제발 정신 좀 차려. 어? 애미야, 어머. 아이고, 애미야, 애미야, 정신 차려.
어머니,
어, 예, 회사 연락해라. 얼른 첫째한테 연락해, 어서. 어?
예, 어머니.
빨리. 애미야, 애미야. 아휴, 애미야, 애미야, 정신 차려. 어?
암입니다.
예? 아, 암이라고요? 아, 지금 아, 암이라고 그러셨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이, 이게 무슨...
아니, 저,
아, 아니.
아니 저 어, 얼마나 안 좋습니까? 아, 수술하면 날 수 있습니까?
이미 늦었어요. 벌써 몸 전체로 전이된 상태입니다. 저 상태로는 수술도 어렵습니다.
예?
아이고, 이 미련한 것아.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할 것이지.
저 정도면은 환자분의 고통이 견디기 힘들었을 텐데 정말 모르고 계셨습니까?
내가 죄인이다. 우리가 죄인이야. 시집와서 내내 가슴 말을 하더니 결국은 이리 되고 말았어. 우리가 죄인이야.
뭐라고요?
한국은 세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계 질서는 미국 영향하에 있습니다. 미국 대통령의 허락이 있어야 합니다. 이 전쟁은 안 됩니다.
지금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 난 북으로 간다고! 북으로 가야겠어! 이참에 남북을 하나로 만들어야겠어. 통일 말이야!